안녕하세요. 신혼 11개월 차의 30살 새댁입니다. 신랑하고 저는 동갑내기 커플이에요. 2년 긴 연애를 하는 동안도 싸움 한 번 없이 잘 지냈고 결혼하고 나니 연애할 때보다 훨씬 사이가 좋게 잘 지내요. 신랑은 저와 평생을 함께할 배우자, 가족, 그리고 저를 절대 배신하지 않을 친구 같은 사람이 돼주었어요. 제가 사연을 쓰면서도 다른 분들 사연을 많이 접해봤는데 다른 분들은 고부 갈등 때문에 정말 말 못할 스트레스를 받고 계신데 비해 저희 시부모님 또한 정말 존경받아 마땅할 정도로 그 인품이나 마음씀씀이가 이루 말할 데 없고 저한테도 너무 잘해주시는 분들이세요. 모든 게 다 척척척 잘 돌아가는 것 같던 제 결혼 생활에도 문제가 하나 있었는데 그게 바로 신우였습니다. 신우는 아직 결혼을 하지 않았고 신랑보다 5살이 많아요. 요즘 시집 가는데 나이가 뭐가 중요하냐들 하지만 신랑의 표현을 빌리자면 우리 누나는 이제 시집 다 간 거나 마찬가지라고 표현할 정도입니다. 나이도 나이지만 그 나이 먹어서 모아놓은 돈도 없고 직장도 없어서 시부모님 밑에서 등골을 빼먹으면서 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연애하는 동안에는 남편에게 위로 누나가 있다는 것쯤은 알았지만 사실 한 번도 남편의 누나를 만나게 될 일이 없었어요. 신우는 얼마 전까지 지방에서 혼자 살았었거든요. 신우가 취직 준비할 때 연애하는 사이도 아니고 좋아하던 남자가 있었는데 그 남자가 취직이 되면서 지방으로 내려가게 되었는데 그 남자 따라간다고 신우도 그 길로 같이 지방으로 내려갔다고 했어요. 그쪽에서 자취하면서 취직을 했다고 들었는데 신우가 학교도 좋은 곳을 나온 게 아니라서 신우가 따라간 남자처럼 좋은 기회를 얻어 취직을 하게 된 게 아니고 그냥 동네에서 영세한 중소기업 같은 데 들어가서 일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신우가 거기서 버는 돈 가지고는 생활도 어렵다고 징징대는 바람에 지방에 내려가 취직까지 했으면서 시부모님이 신우가 사는 자취방 월세를 대신 내주고 계셨답니다. 그런데 혼자 사는데 허파에 바람이 들어가지고는 거기서도 아주 최고급 오피스텔에 들어가가지고 월세 부담이 엄청나셨다네요. 시부모님께서 그 돈을 감당을 못하시겠으니 그쪽에다가 아예 전세를 알아봐 주셨다고 하고요. 아무튼 그래도 덕분에 서울에 있었으면 취직도 안 하고 시부모님 등골이나 빨면서 살았을 신우가 취직도 하고 시부모님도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신우가 그쪽에서 기반 잡고 자리 잡고 살기를 바라셨답니다. 그런데 신우가 회사고 뭐고 다 포기하고 저희가 결혼식을 올리기 얼마 전에 전부 정리해버리고 서울로 다시 올라와 버린 거예요. 그래도 거기서 6년 가까이 살았으면 기반이 어느 정도 잡힌 거 아니냐. 신우가 돌아온 이유가 대체 뭐냐고 신랑에게 물어봤는데 사실 신랑도 신우 쪽 이야기만 들어서 자세히는 모르겠다 하더라고요. 신랑이 신우에게 들은 이야기는 신우가 그 남자한테 엄청나게 어장관리를 당해서 마음고생이 심했다. 모아놓은 돈도 다 뜯겼다는 식으로 들었다는데 사실 그 신우가 좋다고 따라다니던 남자가 신랑 학교 선배 타고타고 해서 어떻게 아는 사람이었다고 해요.
누나를 가지고 놀았다는 생각에 신랑도 눈이 뒤집혀서 어떻게 연락처를 알아내서 통화를 해봤다는데 그 남자 말은 신우랑은 무슨 일이 있던 것도 아니고 아무 사이도 아니었다는 말을 해왔다네요. 심지어 그 남자분은 그쪽으로 발령을 받아 내려간 뒤에 얼마 안 있어서 사귀던 사람과 결혼을 해서 현재는 애가 둘이라고요. 그러니 신랑도 신우 말을 하나도 믿을 수가 없던 거죠. 신랑이 자기 누나라서 조금 더 세게 말한 것일 수도 있지만 그 남자가 누나를 만났을 리가 없다고 둘 중에 한 명이 거짓말을 한다 치면 그건 우리 누나다 라고 확신을 하더라고요. 제가 혹시 모르지 않냐고까지 하니 그 남자가 미쳤다고 애도 둘이나 딸렸는데 우리 누나 어디를 봐서 그 위험을 감수하며까지 누나를 만났겠냐고 하더라고요. 누나가 어린 것도 아니고 예쁜 것도 아니고 돈이 많은 것도 아니고 직업이 좋은 것도 아닌데 어딜 봐서 그 사람이 가정을 걸고 도박을 하겠냐고요. 그러면 안 되는데 그 말에 저도 빵 터져버려서 아주 웃음 참느라 죽는 줄 알았어요. 아무튼 그래서 신우가 지방생활을 포기하고 서울로 다시 올라오기는 했는데 그때가 저희 결혼식을 앞둔 지도 얼마 되지 않은 시기였기 때문에 결혼식 당일날까지 제가 직접 신우를 만나는 일은 없었어요. 신부 대기실에서 신우를 처음 봤어요. 신랑이 표현한 것보다는 조금 더 흐릿한 인상의 평범한 첫 인상이었습니다. 그냥 그때도 평범하게 인사하고 결혼 축하한다고 한마디 해줬기에 그때는 신우가 신랑이 말한 것처럼 이상한 사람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왜 그 남매들이 항상 서로 그렇게 물어뜯을 것 같이 행동하면서 서로는 엄청 챙겨주잖아요. 제 남동생도 저한테 비슷하게 그러니 그냥 남매가 사이가 좋은가 보다 싶었고 신랑이 말한 것도 다 신우 걱정을 많이 하면서 말은 그렇게 하는 건 줄로만 알았어요. 시부모님 두 분도 엄청 좋으신 분들이니 당연히 신우도 좋은 사람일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제가 결혼하던 당시에 해외여행에서 돌아왔을 시 방역수칙이 조금 완화된 상태라서 신혼여행을 다녀오는 데는 큰 무리가 없었어요. 유럽 쪽은 이미 전부 다 개방돼 있던 상황이었고요. 그런데 괜히 가서 병 얻어서 돌아올까봐 걱정이 돼서 저희는 신혼여행은 생략하고 모든 게 다 안정이 되었을 때 진짜 좋은 곳으로 편하게 다녀오자는 계획을 세워서 그렇게 결혼식 끝나자마자 곧바로 저희의 신혼생활이 시작되었습니다. 결혼식 당일날에는 너무 긴장을 해서 그런가 그 시간이 어떻게 지나갔는지 잘 기억도 안 나요. 그냥 무작정 웃음만 나고 행복했던 게 기억이 나네요. 딸을 보내는 친정아버지는 조금 섭섭하셨던 것 같은데 저는 마냥 좋기만 했어요. 아무튼 식비 같은 거 다 정산을 하고 나서 방명록이랑 축의금은 저희가 챙겨서 신혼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하객이 신랑과 저희 쪽 하객 합쳐서 250명 정도가 왔었어요. 민감한 시기였음에도 불구하고 자리를 빛내주신 분들께 너무 감사했죠. 신랑 측 하객이 140명 정도로 더 많았는데 축의금은 양가 다 비슷하게 들어왔어요. 축의금이란 게 저는 그렇게 크리라고는 생각도 못했는데 여기저기서 받고 나니 그 금액이 엄청나더라고요.
방명록을 보면 저나 신랑 친구들, 그 외 직장 동료들을 제외하면 전부 다 양가 부모님들 하객이었습니다. 말이 축의금이지 사실 그 돈이 그동안 양가 부모님들이 여기저기 다 쓰셨기 때문에 돌아온 돈이잖아요. 친구들이나 직장 동료들한테 들어온 축의금의 비중이 그렇게 큰 것도 아니고 신랑이나 저랑 개인적으로 가까운 친구들은 다 따로 저희들한테 준 게 있어서 사실 그 돈들은 양가 부모님들의 돈이나 다름없는 돈이었어요. 그리고 일반적으로도 축의금은 양가 어른들께 드린다고 듣기도 했고요. 그래서 신랑과 상의하고 나서 축의금을 양가 부모님께 드리기로 결정했습니다. 신혼여행을 안 갔기 때문에 다음 날인 일요일 아침에 바로 신혼집에서 좀 더 멀리 떨어진 시댁으로 먼저 향했습니다. 돌아오는 길에는 친정에 들러서 친정에도 제 앞으로 들어온 축의금을 돌려드리고 올 계획이었습니다. 결혼식이 바로 어제였는데 좀 쉬다 오지 그러셨냐며 저희 걱정부터 해주시며 반겨주시니 정말 좋았어요. 무슨 일로 왔느냐고 물으시길래 바로 본론부터 말씀드렸네요. 그런데 시부모님께서는 그건 너희 결혼한다고 사람들이 이 어려운 상황에 먼 길까지 와주시며 축하해주신 돈이니 그 돈은 저희가 갖는 게 맞다고 하셨습니다. 저도 남편도 그렇지 않다고 여태껏 시부모님께서 하셨던 거 돌려받는 거나 마찬가지인 돈이라고 아무리 생각해봐도 다른 사람들처럼 이 돈은 시부모님께서 가져가시는 게 맞겠다 말씀드리니 한사코 그 돈을 거절을 하셨어요. 오히려 그 당시 상황에 결혼식 불참하신 분들이 계좌로 보내준 돈도 있다면서 안 그래도 그 돈도 저희한테 보내주시려고 할 참이셨답니다. 서로 그 돈을 가지고 마음이 불편하겠다며 주거니 받거니 하다가 결국엔 저희가 시부모님 뜻을 꺾지 못하고 가져오게 되었네요. 친정 부모님도 말할 것도 없이 같은 입장이셨습니다. 거기에 시댁 쪽에서도 받지 않으셨는데 어떻게 당신들도 그 돈을 받으시겠냐며 더더욱이 그 돈을 받지 않으시겠다는 입장이셨습니다. 당초 계획과는 다르게 오히려 시부모님과 친정부모님 개인 통장으로 들어온 돈까지 해서 돈이 더 늘어나서 돌아오게 되었어요. 집에 도착해서 남편과 상의를 하고 나니 그러면 그 돈으로 우리가 양가 부모님들께 뭐라도 해드리기로 결정했습니다. 생각해보니 신랑이나 저나 신혼집 리모델링까지 해서 삐까번쩍하게 꾸며놓은 걸 보니 신랑은 시부모님 집이 오래돼서 고쳐드리고 싶고 저도 저희 부모님 가전이며 가구들이 저희 어머니가 시집 오실 때 해놓은 걸 그대로 쓰고 계시니 그걸 바꿔드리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거기에 겨울 되면 바람이 들어차니 샤시도 교체해드리는 게 좋겠다 싶었습니다. 모처럼 그 큰 돈을 의미 있게 쓸 수 있게 방향이 잡히고 있으니 기분이 좋더라고요. 신혼여행을 안 간지라 회사 휴가도 남아있어서 신랑하고는 아예 회사의 휴가를 맞춰서 냈습니다. 그리고 그 기간 동안 신혼집 구할 때 마냥 리모델링 회사도 보러 다니고 전자제품 마트랑 가구점 돌아다니면서 이것저것 고르고 있으니 신혼집 알아보면서 지치도록 했던 건데도 기뻐하실 양가 어른들 생각하니 그건 나름대로 또 즐겁더라고요.
그러던 어느 날인데 신우한테서 전화를 한 통 받게 되었습니다. 신우라고는 결혼식 날 한 번 본 게 전부인데 남편이 아니라 저한테 전화가 오니 조금 의아했습니다. 남편은 그때 이른 아침이라 아직 자고 있었는데 남편 전화로도 먼저 걸려왔던 게 아니라 정말 저한테 바로 들어온 전화였어요. 결혼식 날 정신이 없었으니 결혼 축하한다고 다시 한번 말해주려고 전화를 걸은 건가 싶어서 한치의 의심도 없이 전화를 받았어요. 신우가 그런 걸 요구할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으니까요. 전화를 받으니 신우는 저한테 인사도 건너뛰고는 다짜고짜 축의금에 대한 행방을 묻더군요. 설마 그 돈을 벌써 다 써버린 건 아니겠지 하고 묻는 겁니다. 신우도 자식이고 하니 당연히 부모님께 드려야 할 돈을 저희가 갖게 해주셨다고 한들 아마 저희가 그 돈을 정말 저희들 사리사욕 채우는데 홀랑 써버릴까봐 노파심에 연락을 한 줄로만 알았습니다. 기본적으로 저와 남편이 준비하고 있는 건 시부모님께서 미리 알게 되시면 당연히 거절할 게 뻔하니 시부모님과 같이 살고 있는 신우에게 자초지종을 말해줄 수는 없어서 약간 애매모호하게 대답을 했어요. 그런데 제 생각이 틀렸더라고요. 신우는 저희가 정말 저희들 사리사욕을 위해 쓰지 말라고 충고를 하려고 전화를 한 게 아니었고 오히려 시부모님 앞으로 들어온 축의금을 대뜸 자기한테 달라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솔직히 제가 잘못 들었거나 제가 잘못 이해한 게 아닌가 제 귀를 의심까지 하게 되었어요. 그 돈을 저희가 왜 드리냐고 물어보니 어차피 너네 그 돈은 부모님께 돌려드리려고 했던 돈 아니었냐고 하면서 시부모님이 거절을 하셨지만 만약에 그 돈을 받으셨다면 전부 자기한테 썼을 돈이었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 암만 시부모님이 먼저 거절을 하셨더라도 저희도 그 돈이 필요 없다고 들고 왔던 거나 마찬가지니 그 돈이 자기 돈이나 마찬가지다. 그러니까 내 돈을 내놔라 하고 말하는 것이었어요. 이유는 말씀드리지 못하지만 그 돈은 저희가 사용하기로 한 게 있어서 드리지 못하겠다 말했습니다. 그때부터 신우는 완전히 얼굴에 철판을 깔고는 내 돈을 왜 니들이 마음대로 쓰냐는 겁니다. 그게 어떻게 신우 돈이 되냐고 물었더니 너도 소유권을 포기하려 했던 돈이고 우리 부모님도 그랬던 거 아니냐고 하면서 그런데 그중에는 신우 본인과 신랑을 어려서부터 알고 지내던 신우의 친구들이 낸 축의금도 포함이 되어 있으니 내 돈이기도 하다며 말도 안 되는 궤변을 늘어놓고 있는 거였어요. 전화로 계속 신우와 신랑이를 벌이고 있으니 남편이 잠결에 통화 내용을 들은 건지 잠에서 깨서 나오더군요. 전후 사정을 모르니 무슨 일이냐고 물어보는데 신우가 얼마나 크게 떠들던지 그 돈이 자기 돈이라고 우기고 있는 내용을 신랑이 다 듣고는 무슨 일인지 한 번에 딱 이해하더라고요. 제가 신우랑 이야기하는데 전화기를 딱 뺏어서는 그 돈을 누나가 왜 탐을 내냐고 누나 이러고 있는 거 부모님도 아시냐고 딱 한마디 하더군요. 신우는 전화기 너머로 그새 남편한테 가서 그걸 고자질을 했냐고 하면서 악을 쓰고 있었고요.
남편이 누나 이러는 거 부모님한테 전화를 드릴까 말까 이러고 있으니 저한테는 그 돈 내놓으라고 큰 소리를 펑펑 내더니 동생인 남편 앞에서는 찍소리도 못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신우랑 신우 친구들이 대체 축의금에다가 얼마를 냈길래 그 돈이 내 돈이라고 우길 수 있는 건지 방명록을 열어봤어요. 남편이 기억을 되짚어가며 누가 누나 친구인지 찾아봤는데 누나 친구 아는 이름 하나 있다고 하면서 방명록 한쪽을 가리키더라고요. 누구누구 외 6명 해가지고 6명이 와서 10만 원을 내고 갔더라고요. 신우도 하나뿐인 동생 결혼식인데 뭐 하나 해주지는 못할 망정 5만 원을 축의금이라고 냈더군요. 집에 휴지나 세제라도 사왔으면 이런 말도 안 하겠어요. 몇 천만 원이 되는 축의금 중에 꼴랑 7명이서 15만 원 낸 거나 마찬가지인 돈을 가지고 자기 지분이 있으니 그 돈을 내놓으라고 하는 걸 보니 하도 어이가 없으니 웃음이 다 나더라고요. 남편은 배꼽을 잡고 뒤집어지면서 이게 30대 후반 다 되는 사회인들이 낸 축의금이 맞냐면서 포복절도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남편이 웬만하면 그냥 넘어가 주려고 했는데 이걸 보니 안 되겠다고 하면서 시부모님한테 전화를 걸어서 방금 있던 일을 속속들이 다 이야기해줬습니다. 시부모님 입장에서도 신우가 아픈 손가락이기는 할 텐데 제게 한 짓이 상식선에서 생각해봐도 이해도 용서도 되지 않는 일이라서 그런지 그렇게 인자하신 시부모님도 화를 내실 줄 안다는 걸 보여주시더라고요. 두 번 다시 똑같은 짓은 하지 못하게 일부러 저희를 시댁까지 부르셔가지고는 저희가 보는 앞에서 신우를 아주 쥐잡듯이 탈탈 털으셨습니다. 신우는 남편을 째려보면서 네가 말했냐, 네가 말했냐 하면서 씩씩대고 있는데 그 모습이 무슨 어린 시절에 심술 많은 동네 친구가 엄마한테 혼나면서 딴짓은 더 혼날까봐 못하고 째려보고 있는 그 모습이 딱 비쳐 보이더라고요. 혼자 살면서 정신이라도 좀 차렸으면 했는데 오히려 더 버려놓은 것 같다고 신우가 지방에 처음 내려갔을 때 지원해주신 신우 정착금도 도로 다 가져시겠다고 하시고 신우도 집에서 내쫓아버리셨네요. 오냐오냐 다 받아주니까 세상 어려운 줄 모른다고 혼자서 밥값 할 수 있는 정도가 되면 그때 다시 돌아오라고 하고요. 쫓겨나는 신우한테 남편이 15만 원 건네주면서 이거 축의금으로 들어온 누나네 돈이라고 이거 돌려줄 테니 이거 먹고 떨어지라고 하는데 솔직히 그러면 안 되는데 옆에서 보고 있는 제 속이 다 후련하더라고요. 신우는 결국 지방에 다니던 회사에 사정사정을 해서 다시 입사를 하게 되었고 다시 혼자서 지방에 내려가 살게 되었어요. 하지만 달라진 게 있다면 시부모님이 신우에 대한 지원을 전부 끊어버렸다는 거예요. 시부모님도 이번엔 독하게 마음 먹으신 것 같은 게 자꾸 오냐오냐 해줬더니 당신들께서 신우를 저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다며 이번에야말로 신우가 스스로 구실을 할 수 있게 도와줘야겠다고 굳게 다짐하셨나 봐요.
신우도 처음에는 죽는 소리 하다가 사람이 그 정도로는 죽지 않는다는 걸 깨닫고는 지금은 정신 차리고 적응도 하면서 일을 하고 있나 봅니다. 얼마 전에 시부모님 집 리모델링이 끝이 났어요. 바닥이며 벽지, 부엌에 화장실까지 전부 다 싹 바꿔드렸습니다. 시부모님도 엄청 좋아하셨고요. 그래도 부모님 사랑을 느낄 수 있는 게 신우가 힘에 부치면 돌아올 수 있게 신우방은 그대로 남겨두시고 인테리어에 맞게 가구도 새 걸로 다 장만해 놓으셨더라고요. 저도 신우가 저희에게 그런 억지 부리는 사람이 아니라 이번에는 정말 존중받고 한 식구로서 같이 세상을 헤쳐나갈 수 있는 좋은 가족이 되어서 돌아오면 참 좋겠네요.